네, 오늘 이제 witch's Island 오 편 시작해볼게요. 이제 오 편은 마녀를 무찌르는 거겠죠? 어, 그리고 오 편은 복잡한 것도 있고 생각보다 빨리빨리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공략을 좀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을로 돌아갈게요. 네, 마을로 돌아왔습니다. 일단은 이거 도끼를 줬고요. 어, 공략을 보면은 이제 밧줄 다섯 개? 이거를 모아가지고 뭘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하거든요. 일단은 제가 지금 밧줄을 네 개는 모은 상태예요. 졸린 청년의 집. 아, 졸린 청년의 주, 집에서 안 준 것 같은데? 아, 이 친구가 졸린 청년이네요. 이 친구 어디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아, 밖에 있네? 어, 이 청년을 한번 눌러볼게요. 졸린 청년. I'm sleepy. 난 너무 졸려. 졸리면 집에 들어가야지. 뭐 하는 거야? 어, 일단은 저 친구가 밖, 집에 밖에 나와 있기 때문에 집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동굴. 어, 졸린 청년 방금 갔다. 집 들어간다, 쟤. 오케이, 가자. 따라가자. 어디? 아니, 그 사이 사라졌네? 여기 아니고. 아니, 꼭 필요할 때만 없어요. 아, 왔다, 왔다, 왔다. 이렇게 로프 주었죠? 이제 이 로프 다섯 개를 사용해서 이쪽 부근에 절벽이 있거든요. 이 부근의 절벽에다가 도끼를 떨어뜨린대요. 이게 도끼를 떨어뜨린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 자세히 보면은 여기 나무에 체리가 있잖아요. 여기 체리 보이시죠? 이게 섬 외곽에 있던 그 동굴 위에 그 체리랑 똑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체리가 떨어져서 거기까지 이제 흘러갔다 이런 설정인 것 같은데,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다 도끼를 떨어뜨리면은 어, 성벽 외곽까지 도끼가 흘러간다 이런 소리 같아요. 그게 말이 되는 것 같나? 아, 이렇게 아하, 밧줄을 묶어가지고 밑에다 떨어뜨리는 거구나. You 로너 어쩌고. 좋아, 가자. 그러면은 떨어뜨린 거 됐죠? 일단은. 그리고 이제 다시 섬 외곽으로 갑니다. 네, 섬 외곽에 왔습니다. 오케이, 도끼, 도끼 나왔다. 여기 이제 도끼 그럼 죽고, 이거 당연히 캐는 거겠죠? 이거를 이제 부숴주는 거야. 오케이, 깰 수 있다 이제. 오케이, 그럼 이제 들어가면은 이거 뭐냐?
다른 세계의 보고서 라고 돼 있네요. 외국 언어를 번역할 필요가 있습니다 라고 써있네요. 네, 다시 마을로 왔습니다. 이제 여기서 뒤편의 숲으로 향해라 라고 돼 있거든요. 뒤편의 숲이 여기 말하는 것 같은데, 종탑 뒤편의 숲 이쪽. 어, 여기 뭐냐 이 친구? 이 아저씨는 뭐지? Stay back! 물러서. Nothing happening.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네. 이 섬 사람이 아닌가? 아, Friend of thief. 도둑의 친구네요. 어쨌든 도둑의 친구죠. 이제 이 친구한테 방금 그 보고서를 해석해달라고 부탁을 해야 된대요. 좋아. 알겠어. 누군가를 만난 이후로부터 내 친구는 기억을 잃었어. 그건 반드시 마녀의 저주일 거야. 나는 이제 그가 어딘지 모르겠어. 이 보고서는 오래된 언어로 되어 있는 것 같아. 제발 나를 마녀로부터 해방시켜줘. 오케이, 이제 이 친구가 해석을 해주겠죠? 이건가? 이거 아닌데? 아, 이거다. 아, 읽을 수 있다. 서치 내용을 대충 읽어봤는데요. 어, 그니까 이제 이 섬을 벗어나는 사람들은, 그러니까 다 타국의 사람들은 기억을 모두 잃게 된다라고 했잖아요. 근데 그 사람들의 이름을 말해주면은 그 기억이 다시 돌아온대요. 저주가 되게 허술하네? 일단은 그러면은 그 도둑에게 가가지고 도둑의 이름을 말해주면은 도둑의 기억이 되살아날 것 같아요. 어? 이름을 말 못 해주네? 아, 다시, 다시 공략을 좀 볼게요. 아, 아, 알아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. 알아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유골함을 사용하면은 문이 열린다네요. 아, 이게 간단하네. <laughs> 이걸 몰랐네. 그렇지, 이제 문이 열렸어요. 이제 이거를 이제 마녀의 섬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여기가 바로 마녀의 성입니다. 어, 저 친구가 이제 마녀 같죠? 마녀가 굉장히 고저스하네. 그래서 왼쪽으로 올라가면 된다고 합니다. 왼쪽으로 올라가서 어, 마녀 있다. I see. Thank you. I'm saved.
이제 나의 평화로운 시대가 돌아오겠구만. 기다려! 어... 너는 마녀가 아니야. 너는 왕비야, 이 자식아. 일어나! 노마! What? 뭐, 뭐라고? 아, 이제 이 여왕의 이름이 노마였구나. 그래서 이제 여왕의 저주가 풀려납니다. 모든 기억이 다시 되살아나는 거죠. 이제 여왕 같죠? 저 친구는 뭐지? 어? 이 친구 어디서 많이 본 친구인데? 누가 좀 도와줘요! 저 친구 뭐지? 아, 해적의 공격을 받은 이제 그 마지막 남은 어른 같죠? 아니 근데 둘 다 쓰러졌는데 어떻게 도와줄 거지? 아무도 살려보내지 마라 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어! 이 잔인한 놈. 헉! 어, 애기들 귀엽다 뭔가. <laughs> 음, 자신의 마법으로 이제 해적들을 물리친다고 아이들에게 말하고 있어요. 그래서 걱정하지 말라고 아이들을 다독이고 있습니다. 근데 이런 사람이 어쩌다가 헉! 팬츠 팬츠. 아, 이제 악마에게 뭔가 영혼을 팔아가지고 해적들을 물리친 것 같은데 이제 자기는 그걸 잃어버린 거죠. 정체성. 아, 이제 마녀가, 아, 그냥 일단 대충 보자. 끝까지 보자.
헉! 근데 마녀, 그 여왕의 모습이랑 지금 소녀의 모습이랑 되게 비슷하죠? 와, 멋있다. 어떻게 내 이름을 찾은 거지? 하고 마녀가 물어보는 것 같아요. 뭐야? 그냥 죽여버렸네? 에? 어? 뭐야? <laughs> 아, 진짜 이 소녀가 사실은 진짜 그거 같네요? 그거, 그 마, 마왕이 아니라 여, 여왕이었나 보네. 음, 자신은 이제 섬의 마을 사람들의 영혼을 너무 많이 얻어서 충분한 힘을 가지게 됐고 이제 너는 필요 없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아요. 저 악마가. 사실은 그니까 이 친구, 이 소녀가 진짜 여왕이었던 거죠. 기억을 잃어버린 그 여왕. 어, 끝났나? 아, 이렇게 끝났네. 아, 이건 노멀 엔딩이야 또? 그러니까 그 악마가 풀려났기 때문에 완전한 해피 엔딩은 아니죠. 그래서 이렇게 노멀 엔딩이라고 뜨는 것 같아요. 하... 꽤나 진짜 잘 만든 게임이죠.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건. 네, 여기까지 이제 마녀의 섬 완결까지 잘 봤습니다. 굉장히 잘 만든 게임이었고요. 음, 이제 히든 엔딩 같은 거는 하진 않을게요. 귀찮으니까. 너무 길어. 아, 아니다. 히든 엔딩도 나중에 한번 올려볼게요. 일단. 네, 그럼 여기까지 마녀의 섬 플레이 해봤습니다.